올해 크루즈 관광객 팔십만 명 몰려온다. 자, 이 가장 큰 이유가 중국이라고 합니다. 자, 해양수산부가 이천이십육 년 부산항 크루즈 입항 계획안, 입항 계획안 자료를 발표를 했는데요. 올해 사백삼십팔 항차 크루즈선이 부산항에 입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 백십사 항차, 작년 이백삼 항차보다 크게 늘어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중국발 부산항 입항 크루즈가 총 백칠십삼 항차, 이 작년에는 팔 항차에 불과했는데 작년 대비해서 무려 스물한 배가 늘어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루즈 관광객도 연 팔십만 명으로 부산 역사상 최고 기록을 쓸 것으로 보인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이전 기록은 이천십육 년도 오십육만 명이 최대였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관련해서 업무에 비상이 걸렸는데 해수부가 어제 오후에 유관기관과 크루즈 승하선 관계기관 대책회의를 열어서 입국 심사, 대기시간 단축, 뭐 동선 개선, 규제 완화 같은 대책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자, 물 들어올 때 노저라는 얘기가 있죠. 배 들어올 때 손님 맞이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